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W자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M자 같기도 하고 뒤집어진 모양, 어, 똑바로 된 모양에 따라서 W나 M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산이나 활 모양이 연상됐죠. 그래요. 북쪽 하늘에는 이렇게 작은 곰 자리에 속해 있는 북극성, 큰 곰 자리에 속해 있는 북두칠성, 그리고 카시오페이아 자리가 있습니다. 어, 근데 북극성 찾는 게 중요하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자, 그래서 계속 볼게요. 흠, 북극성 찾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보니까 북극성이요, 북두칠성이랑 카시오페이아 자리 딱 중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것들을 이용하면 찾, 찾을 수 있습니다. 북두칠성은 국자 모양이라서 찾기 좋잖아요. 자, 이 국자의 요 부분, 머리 부분, 요거 다섯 배만큼 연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기 북극성 있어요. 지금 이 설명이 바로 그겁니다. 북두칠성의 국자 모양 아랫부분 다섯 배 연장하면 그곳에 뭐가 있다? 북두칠성이 있다. 그렇죠? 그럼 선생님 이번엔 다른 거 이용해 볼래요. 뭐? 자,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W자 모양 딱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찾기 쉽거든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여기서 연장, 여기서 연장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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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요 거리. 여기에요, 여기. 여기 다섯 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갔더니 허, 반짝 별 하나 있네. 이게 북극성이라는 거죠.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카시오페이아 자리 양 끝선을 연장하고 교차하는 점이랑 가운데점. 자, 이거 거리만큼 다섯 배 가는 겁니다. 그럼 그곳에 뭐가 있다? 북극성이 있다. 이제 모두 찾을 수 있겠죠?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 좋아, 좋아. 이제 북극성도 찾았고 다른 별들도 보고 싶어. 함께 보러 가요. 자, 다른 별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 근데요. 여기서 궁금증 하나. 선생님, 제가요. 오랫동안 좀 보니까요. 별들이 막 움직이는데요. 헉, 정말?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오리온 자리 준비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리온 자리 어떻게 생겼나 먼저 봐야죠. 오리온 자리 짜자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유, 겨울철 대표 별자리거든요. 자, 이 오리온 자리 어떻게 움직이나 우리 함께 살펴볼게요. 오리온 자리 관찰해봐요. 시계나 기록지가 필요하다는 것 정도는 이제 알겠죠? 자, 초저녁부터 시작합니다. 한 시간 간격으로 오리온 자리 위치 관찰해보니까 오잉, 진짜 움직이네. 그 위치를 기록지에 기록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움직였어요. 이렇게 계속 볼게요. 오잉, 선생님 이거 보세요. 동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움직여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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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와, 서쪽으로 움직이겠는데요. 이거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요. 이거 하하하, 해, 달 모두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잖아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보인다? 바로 지구의 자전. 지구의 자전 때문에 실제로 움직이지 않는 오리온 자리가 하하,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친구들 정리됐나요?
맞아요, 맞아요. 지구 자전 때문이었습니다. 해, 달, 별 모두 마찬가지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계절별 별자리 살펴봅시다. 자, 계절에 따라서 대표적으로 관찰되는 별자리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봄에는 사자자리를 볼 수 있다. 여름에는 백조자리를, 가을에는요, 우와, 하늘을 나는 말 페가수스 자리가 볼 수, 보이고요. 겨울을 대표하는 별자리는 바로 오리온 자리였죠. 자, 지구의 공전과 계절에 따른 별자리 변화를 나타낸 겁니다. 지구가 이렇게 빙글빙글 태양 주위를 도는 공전을 하기 때문에 별자리가 다르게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계속 볼게요. 그러면 음, 어, 이렇게 별자리가 달라지는 거 공전 때문이라는 건가요? 빙고! 바로 그겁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해서 위치가 달라지죠. 그래서 이렇게 별자리도 달라진다. 어, 그럼 다른 건 뭐 있어? 계속 볼게요. 계절에 따른 별자리. 봄에는 목동자리, 처녀자리, 사자자리가, 여름에는 거문고자리, 독수리자리, 백조자리가, 가을에는 페가수스 자리, 물병자리, 물고기 자리가 있고요. 겨울에는 황소자리, 작은 개자리, 오리온 자리, 쌍둥이 자리가 있답니다. 친구들, 요 정도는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이 좀 기억하기 쉽게 하자면 목동이랑 처녀랑 사랑에 빠졌어요. 근데 사자가 <gasps> 질투를 내가지고 아우, 처녀를 데려가 버렸네. 그래서 처녀가요, 너무 슬프게 띵띠딩띵띵 거문고만 켜고 있었나 봐요. 어떻게? 독수리가 그거 보고 백조랑 서로 살펴보고요. 너무 불쌍하다. 우리 어떻게 구할 수 없을까? 페가수스님한테 부탁하자. 그래서 갑니다. 자, 가서요. 공주님 어서 오세요. 불러오는데요. 어떻게, 나 여기서 물병에다가 물고기 기르고 있었는데 얘도 데려가면 안 될까? 그래서 같이 데려가는 거죠. 아, 어떻게 이제 다 잘 됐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다? 네, 맞아요. 공주님, 어, 목동. 목동이랑 공주님 처녀는요, 결혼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오리온 그리고 황소라고 불리는 쌍둥이를 낳아서 작은 개 한 마리 데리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응, 말이 되지 않나요? 선생님이 어떻게든 좀 재미나게 외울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해봤는데 친구들도요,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어서 외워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외우기 훨씬 쉬울 것 같아. 그렇죠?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이랑 정리하러 갈게요. 자, 친구들, 아유, 부끄부끄 좀 부끄럽네요. 자, 친구들이 직접 이야기 만들어 보세요. 오늘 이야기 잘 기억하고 있나? 오늘도 역시 퀴즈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퀴즈! 자, 태양을, 아니, 행성을 태양에서 가까운 거리의 순서대로 나열해 보는 겁니다. 어떻게 되더라? 수성, 띵, 지구, 띵, 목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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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죠? 가로 채워넣기 꼭꼭꼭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어, 내용 다시 보고 싶으면 어떡하지? 여기, 여기, 여기 이곳을 이용하면 됩니다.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엔 또 어떤 이야기냐고요? 계절 이야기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우후, 웃으며 기다려주세요. 안녕.